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고 고관들은 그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보관하여 두고 왕궁의 뜰로 들어가서 왕에게 이르러 그 말을 모두 왕에게 전하였다. 전하는 말을 들은 왕은 여후디를 보내어 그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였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서 있는 모든 고관들 앞에서 낭독하여 들려주었다. 그때는 아홉째 달이어서 왕이 겨울 별관에 머물렀으며 왕 앞에는 불 피운 난로가 놓여 있었다. 그런데 여후디가 그 두루마리에서 서너 칸을 읽어 내려갈 때마다 왕은 읽은 부분을 서기관의 칼로 잘라내어서 난로에 던져 넣었다. 이렇게 왕은 온 두루마리를 다 난로 불에 태웠다. 그런데 왕과 그의 신하들 모두가 이 말씀을 다 듣고 나서도 두려워하거나 슬퍼하면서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않았다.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에게 그 두루마리를 태우지 말도록 간청까지 했었으나 왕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왕은 오히려 왕자 여라므엘을 비롯하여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예언자 예레미야를 체포하라고 하였다. 그러나 주, 주님께서 그들을 숨기셨다. 예레미야가 불러주고 바룩이 받아 쓴 그 두루마리를 왕이 태운 뒤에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구해다가 유다왕 여호야김이 태워버린 첫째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던 먼저번 말씀을 모두 그 위에 다시 적고 유다왕 여호야김에게 주님의 말을 전하라고 하셨다. 나 주가 말한다. 너는 예레미야에게 왜 두루마리에다가 바빌로니아 왕이 틀림없이 와서 이 땅을 멸망시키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멸절시킬 것이라고 기록하였느냐 하고 묻고는 그 두루마리를 태워버렸다.
그러므로 유다 왕 여호야김을 두고서 나 주가 말한다. 그의 자손 가운데는 다윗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없을 것이요 그의 시체는 무더운 낮에도 추운 밤에도 바깥에 버려져 뒹굴 것이다. 나는 이렇게 여호야김과 그의 자손에게만이 아니라 그의 신하들에게도 그들이 저지른 죄를 벌하겠다. 그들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내가 경고하였으나 그들이 믿지 않았으므로 내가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구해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었다. 바룩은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유다 왕 여호야김이 불에 태운 두루마리에 기록한 말씀을 모두 기록하였는데 이번에는 그와 비슷한 말씀이 더 많이 추가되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고 대하는 접하는 여러분에게 큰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쉬움이 있습니다. 말씀은 복인데 말씀 앞에 서지 못하는, 말씀을 듣지 못하는, 이 말씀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분들 안타깝습니다. 말씀 앞에 우리는 나 자신을 돌아보고 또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의 길을 찾아가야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요, 죄가 어둠 속에, 죄의 어둠 속에 갇혀있는 사람은 말씀의 빛이 비춰진다고 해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짜증을 내고 외면하고 무시하고 회피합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넘겨버리고 싶어요. 외면하고 싶습니다. 어제 말씀드렸죠? 말씀대로 사는 것은 불편을 감수하는 것이다. 여러분 마음에 그리고 노트에 좀 적으십시오. 말씀대로 사는 것은 불편을 감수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불편 옆에 가로를 치시고 그 불편이 뭡니까? 희생, 그리고 어려움, 그리고 생명, 그리고 죽을 각오 라고 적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 불편을 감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예언을 하는 예레미야, 그 불편을 감수하고 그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을 두루마리에 적는 바룩, 그 불편을 감수하고 그 두루마리를 읽고 왕에게 전하는 미가야 등 그 불편을 감수한 한 사람 때문에 말씀의 능력은 계속해서 전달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그 말씀이 이렇게 귀하게 생명 걸고 전달됨에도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여전하다는 겁니다. 아니, 말씀을 귀로 듣지만 그 말씀에 대해서 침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침묵에 대해서 좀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그리스도인들은 때로는 침묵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말씀 앞에 겸손히 내 입을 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그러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침묵하면 안 됩니다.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소리를 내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 영적인 침묵 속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들 그 침묵을 깨뜨리십시오. 왜 침묵할까요? 권력이 무서워서 침묵합니다. 왜 침묵할까요? 무관심과 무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 침묵합니까? 실망될 때에 침묵해요. 예를 들면 예레미야와 바룩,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충분히 침묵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 무서운 왕의 권력과 말씀대로 살면 불편을 감수해야 된다는 그 진리 앞에 우리는 무시와 무관심, 때로는 내 뜻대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그 현실 앞에 우리는 실망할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는 침묵하면 안 됩니다. 두루마리에 적힌 말씀이 귀해서 왕에게 낭독하여 들려주죠. 근데 왕이 말씀을 듣는 자세와 태도와 반응이 어떻습니까? 경악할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왕은 읽은 부분을 서기관의 칼로 잘라내어서 불에 태워버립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지 않는 게 아니에요. 듣고 난 부분들을 다 잘라서 불에 넣고 불에 넣고 결국은 그 두루마리를 다 불태워 버립니다. 이게 이 여호야김 왕의 영적 상태이며 이 당시 유다의 영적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한번 적용해 볼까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불편한 말씀이 들려질 수 있고 마음에 부대끼는 말씀이 들려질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그 말씀을 찢어서 불에 태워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왕과 그의 신하들 모두가 이 말씀을 다 듣고 나서도 두려워하거나 슬퍼하면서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않았다. 하나님은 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셨고 바룩에게 두루마리에 적어서 선포하려냐면 이 말씀을 듣고 혹시라도 여호야김과 백성들이 자신의 옷을 찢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옷을 찢기는커녕, 옷을 찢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회개한다는 말이에요. 옷을 찢기는커녕 그 말씀이 적힌 두루마리를 찢어서 불에 태워버립니다. 하나님은 옷을 찢고 마음을 불태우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말씀 앞에 여러분, 여러분 옷을 찢고 마음을 불태워야 됩니다. 그런데 그 왕과 그의 신하들 모두가 똑같이 반응합니다. 이 말씀 앞에 침묵하는 거예요. 자신의 기득권과 자신의 편안함을 놓지 못하는 겁니다. 말씀을 찢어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신하들 중에 그것이 잘못되었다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침묵하는 거예요. 권력 앞에 침묵하고 자신이 누리는 안락함에 침묵하는 것이고 그 말씀의 불편함 앞에 침묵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희망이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에게 그 두루마리를 태우지 말도록 간청하였다. 그 많은 신하들 다 침묵했지만 단 세 사람의 이름이 나오죠. 우리 잘 들어보지 못했던 이름이고 그들의 삶을 잘 모르지만 엘라단, 들라야, 그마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왕 앞에 담대하게 얘기합니다. 왕이시여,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왕 앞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 쉬운 거 아니잖아요. 다른 신하들은 다 침묵합니다. 왜? 자신이 살기 위해 침묵해요. 그러나 말씀 앞에 선 사람은 침묵할 수가 없습니다. 불의 앞에 도저히 침묵하지 못하고 No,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용기와 담대함이 있을까요? 세상 앞에 여러분 침묵하면 안 됩니다. 모두가 다 입을 다물고 말씀 앞에 침묵하여서 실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이 세 사람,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엘나단, 들라야, 그마랴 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떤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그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그 두루마리를, 말씀이 적힌 두루마리를 태우지 말도록 간청하였다. 불편을 감수하는 겁니다. 그 불편의 그 가로 안에 엄청난 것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신의 직위, 소유, 생명, 가진 것, 모든 것 감수하는 겁니다. 잃어버려도 말씀 잃어버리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나 듣지 않습니다. 왕은 오히려 왕자 그리고 권력자들을 동원해서 예레미야와 바룩을 처단하려고 하죠. 예레미야와 바룩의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말씀을 전하는 입장에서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선지자는 말씀을 전할 때에 인간적으로 볼 때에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언이 성취되는 것도 안타까워요. 예언의 성취가 뭡니까? 예루살렘이, 유다가 완전히 멸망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된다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겁니다. 그 말씀 앞에 반응해야 되죠. 침묵이 아니라 말씀 앞에 변화, 회개, 돌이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선지자는 침묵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그 누구도 듣지 않아도 침묵할 수가 없어요. 강단의 중요성입니다. 아무도 듣지 않는다 하더라도 말씀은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희망 있는 것은 왕과 모든 신하가 다 듣지 않고 자기의 길로 간다 하더라도 단 세 사람, 엘나단, 들라야, 그마랴가 있다라는, 여러분이 그 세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루마리를 불태워버렸어요. 예레미야나 바룩에게 낙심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다시 두루마리를 준비해서 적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시 예레미야서 말씀에 여러분 다시라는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다시 일어날 기회를 주시고 다시 회복할 기회를 주시고 다시 말씀 앞에 설 기회를 주십니다. 두루마리를 다시 적는 거예요. 그래서 동일한 행위를 반복합니다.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이야기하고 바룩은 그 예레미야 말을 다 받아 적습니다.
다른 두루마리를 구해다가 적었어요. 그런데 전과 다르게 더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게 첨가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어느 위치에 있습니까? 예레미야입니까? 바룩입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그 왕에게 간청하는 세 사람입니까? 아니면 세상 앞에, 권력 앞에, 그 불편 앞에 침묵하는 또 다른 신하들입니까? 적극적으로 말씀을 찢어서 불태워 버리는 여호야김입니까? 중요한 것은 다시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실망되는 상황, 낙심되는 상황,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여러분 다시 두루마리를 적으십시다. 바룩처럼, 예레미야처럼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구해다가 기록하고 그 말씀을 또 여호야김에게 들려주는 겁니다. 듣지 않는다고, 말씀을 찢어서 불태운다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앞에 침묵하면 안 됩니다. 지금 여러분 영적인 침묵 속에 있는 여러분들, 그 침묵을 깨뜨리십시오. 의지적으로 결단하시고 안 된다 하지 마시고 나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를 다시 주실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